안녕하세요. 조단조단입니다. 예, 오늘 분석할 노래는 인생입니다. 예, 무룡 씨가 불렀죠. 이 노래는 4분의 4박자 노래인데요. 3연음으로 시작해요. 예, 3연음으로 시작하는 노래는 힘을 빼고 가볍게 부드럽게 불러줘야 돼요. 그러니까 세 음이 합해가지고 한 박자가 되는 거죠. 예, 한 음이 3분의 1박자씩이니까 힘을 줘서는 안 돼요. 그리고 완전 저음으로 시작해요. 사람이 낼 수 있는 최저음. 예, 아래 미거든요. 근데 그걸 아래 미인데 거기서 또 반음이 또 내려가요. 명에서는. 그러니까 이걸 제대로 하는 게 무척 어렵고요. 연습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엄청난 내용을 쌓아야만이 가능하단 말이죠. 왜 까마귀는 나이가 들어도 늙지 않고 병들지 않을까요? 까마귀는 온몸을 울려서 통발성을 하기 때문이죠. 사람도 온몸을 동시에 울리는 통발성을 하게 되면 나이가 들어도 늙지 않고 병들지 않고 무병장수할 수 있어요. 노래의 비밀을 보시면 통발성을 하는 방법을 확실하게 터득하실 수 있어요. 자세한 것은 고정 댓글을 보세요. 네, 그러니까 초보자들은 이런 저음 노래는 되도록이면 하지 마세요. 아무래도 이렇게 저음 노래는 제대로 되지도 않고 또 저음에다 파워를 실어줘야 되는데 <laughs> 만만치가 않거든요. 가슴을 울려서 내줘야 돼요. 목으로 하면은 목이 상해요. 조심해야 돼요. 이런 노래는.
운명이 나를 안고 살았나, 내가 운명을 안고 살았나. 굽이굽이 살아온 자국마다 가시밭길 서러운 내 인생.
그 무룡 씨도 운명이 내가 제대로 안 내려갔어. 저음을 제대로 못 치고 있고, 예, 또 운이 길어요. 명이가 작고 운명이가 같은 삼연음이기 때문에 똑같은 길이로 해줘야 된단 말이죠. 근데 운에다 힘을 주다 보니까 운이 길어져 버린 거야.
그러니까 지금 첫 소절 첫 마디부터 박자를 못 맞추고 있는 거지. 음정도 안 맞고 박자도 안 맞고. 나를 안고 살았나. 여기서는 나를 안고 살았나. 겨우 일곱 자잖아요. 일곱 자. 그리고 한 구절이니까 한 묶음으로 해줘야 된다고. 끊으면 안 돼. 근데 나를 안고 끊고 살았나 이렇게 하고 있다고. 노래를 지금 제대로 못하는 거야. 나를 안고 살았나. 당연히 한 묶음으로 해줘야죠.
운명이 나를 안고 살았나.
그리고 내가 운명을 안고 살았나. 여기서도 내가 해서 끊고 운명을 안고 했단 말이야. 내가 운명을 안고 까지는 한 묶음으로 해줘야 된다니까. 응? 근데 왜 끊냐고.
내가 운명을 안고 살았나.
응. 그러니까는 습관이 아주 나쁜 습관이 딱 배어 있는 거야. 가수 생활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딱 이렇게 몸에 배어버린 거지. 예. 그러니까 가수 생활 오래 했다고 해서 노래 잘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경우에는 나쁜 습관이 잔뜩 배어가지고 굳어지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노래를 항상 정확하게, 항상 정확하게 하려는 습관, 그리고 그런 연습을 늘 하지 않으면, 예, 자기도 모르게 나쁜 습관이 싹 스며들어 버려요. 예, 그게 무룡씨를 통해서 알 수가 있죠. 운명이 할 때는 저음으로 딱 쳐줘야 되죠. 운명이, 운명이, 가슴을 딱 쳐줘야 돼. 운명이 나를 안고 살았나, 살았나. 저음이죠, 여기도. 나를 안고 살았나. 내가, 여기도 저음이야, 저음. 완전 저음. 내가 운명을 안고 살았나. 여기도 운명을 안고 끊으면 안 돼. 내가 운명을 안고 살았나. 얼마든지 이어서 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중간중간에 자꾸 끊어버릇 하면 숨도 짧아지고 노래 흐름도 끊기고 좋을 것이 하나도 없어요. 박자도 안 맞고. 예. 근데 아무튼 상당히 어설프다. 그런 얘기죠.
굽이굽이 살아온 장마다 가시밭길 서러운 내 인생.
굽이 굽이, 여기도 16분음표 굽이 9까지가 16분음표잖아요. 어? B가 전 8분음표고 박자를 전혀 못 살려. 굽이 굽이 이러니까 느려 느려 터졌지. 16분음표를 느리게 하면 어떡해? 굽이 굽이 이렇게 해야 되는데 박자가 전혀 안 맞다. 왜 박자가 안 맞을까?
굽이굽이 살아온 장마다.
왜 16분음표를 못 살릴까? 집중을 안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노래에다 집중, 정성, 집중하고 정성을 들여서 해야만 16분음표를 살릴 수가 있는데, 16분음표를 못 살리니까 노래가 늘어지는 거예요. 늘어지고 처지고, 그러니까 늘어지고 처지니까 집중이 안 되는 거야. 말하자면 정성이 부족하다. 정성이 부족하다 그런 얘기야.
굽이굽이 살아온 장마다.
가시밭길 서러운 내 인생. 가시밭길 서러운 내 인생. 여기 한 묶음으로 해줘야 돼. 한 구절이니까. 근데 가시밭길 끊고, 서러운 끊고, 내 인생 이렇게 세 토막을 내서 하고 있다고.
가시밭길 서러운 내 인생.
그러니까 노래 습관을 지금 잘못 들인 거야. 아, 여기 세 토막 낼 이유가 뭐가 있어. 그리고 쉼표가 없는 데서 쉬면 안 돼, 함부로. 가시밭길 서러운 내 인생, 가시밭길 서러운 내 인생. 끊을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왜 끊어? 그만큼 숨이 짧다는 거야.
가시밭길 서러운 내 인생.
아무튼 노래 습관을 잘못 들인 거지, 이거는. 아, 이 정도가 길다고 끊어버리면 그 노래를, 그렇지, 포기해야지. 안 돼. 아무튼, 지금 첫 소절, 두 번째 소절까지 봤는데, 한 구절도 지금 제대로 하는 데가 없어. 아, 너무 어설퍼. 이건 아니야.
다시 가라면 나는 못 가네. 마디마디 서러워서 나는 못 가네. 지는 해에 실려보낸 내 사랑아, 바람처럼 사라져간 내 인생아.
여기도 못 갖춘 마디이기 때문에 여리게 시작을 해야 되고요. 그 16분음표로 계속 이어지잖아요. 16분음표로 계속 이어지는 부분은 힘을 빼고 완전히 빼고 해야 된다니까. 가볍게. 그런데 너무 힘이 잔뜩 들어가 있어. 무룡 씨는. 힘이 잔뜩 들어가 가지고 너무 힘들어, 듣기가. 가볍게 가볍게 하지를 못해. 부드러움이라고는 없어. 그냥 있는 대로 내질러 가지고. 아니, 내지를 게 뭐 있어, 16분음표에서. 노래를 제대로 못하는 거지.
다시 가라면 나는 못 가네. 마디마디 서러워서 나는 못 가네.
그리고 마디 마디 할 때, 마디 마디 서러워서 할 때, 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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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지. 마디 마디 마디가 16분음, 마디 16분음표 두 개고, 두 번째 마디는 8분음표 두 개잖아. 응? 근데 마디 하고 올라갈 때가 어딨냐고. 응? 마디 마디 서러워서까지 음이 똑같은데 마디 서러워서 나까지 음이 똑같잖아. 근데 같은 음을 못 지켜주고 있다고. 이건 음 높이가 안 맞는 거고 박자가 안 맞는 거고 늘어져 버리니까. 힘을 줘가지고 마디를 하니까 늘어져 버리지. 그리고 목간에, 여기도 목간에 8분음표, 16분음표, 그리고 8분음표와 2분음표가 이어져 있잖아. 목간에 소리를 세 번만 딱 내야 돼요. 목간에. 근데 모혹간에 이러고 있다고. 모혹간에. 호가 없는 소리가 지금 들어간 거야. 음표에도 없는 소리가. 이런 걸 군소리라고 하는 거야. 군소리 들어가면은 노래가 지저분해져. 음정 박자도 안 맞는 건 당연하지만 노래가 깔끔하지 못하다고. 그러니까 10년이 넘도록 노래했어도 이런 식으로 노래하니까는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마디마디 서러워서 나는 못 가네.
그러니까 절대 인류가 못 돼. 이런 식으로 하면 될 수가 없어. 그냥 가수로 살았네. 그 정도 뭐, 그 정도지. 가수였다네. 그 정도지. 뭐, 일류 가수가 되기는 진짜 안 된다. 하늘의 별 따기다. 그런 얘기죠.
마디마디 서러워서 나는 못 가네.
다시 가라면 나는 못 가네. 마디마디 서러워서 나는 못 가네. 끊을 이유가 뭐가 있어? 마디마디 서러워서 나는 못 가네. 끊을 이유가 없다고. 이걸 중간중간에 끊어버리고, 응? 마디마디 그럴 이유가 없어. 마디마디 서러워서 나는 못 가네. 그러니까 음정 박자 제대로 맞춰서 정확히 해야 가장 아름답다니까. 어? 가수의 개성을 살리네, 뭐 스타일을 살리네 어쩌고 하면서 헛소리 하는 사람 많은데, 예, 그건 다 헛소리에 불과한 거야. 지가 정확하게 못하니까 하는 소리야. 어? 정확하게 하고 음정 박자 정확하게 맞춰서 하고 발음 정확하게 해야 가장 아름답게 되는 거지. 어? 무슨 스타일을 살려 틀리게 하면서. 어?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지는 해에 실려보낸 내 사랑아, 바람처럼 사라져간 내 인생아.
지는 해에 실려보낸 내 인생아. 여기도 내 인생아, 사라져간 내 인생아, 바람처럼 사라져간 내 인생아 한 묶음으로 해줘야 된다고. 자꾸 끊지 말고. 근데 바람처럼 사라져간 내 끊고 인생아 이렇게 하고 있다고. 인생아 여기도 반박자 반의 반박자 그리고 네 박자 반의 반박자라고. 인생아 딱 소리가 세 번만 나와야 되는데, 응? 인생아 아를 또 둘로 쪼개가지고 한음을 두 개로 쪼개서 내고 있다고. 아, 아, 아가 아니고 그냥 아. 내 인생아, 내 인생아, 인생아 한 번에 딱 내주라고. 한 번에 딱 아를 내주고 네 박자를 끌어주는 거야. 아, 이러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제대로 하는 데가 한 군데도 없어.
바람처럼 사라져간 내 인생아.
지는 해에 실려보낸 내 사랑아, 바람처럼 사라져간 내 인생아. 끊을 이유가 뭐가 있어? 바람처럼 사라져간 내 인생아. 하나로 엮어줘야지. 한 구절이니까. 근데 다짜고짜 끊어. 아, 도대체 가수들이. 그 노래를 그냥 다 망쳐놓는 거야, 지금. 노래 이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아, 사랑이여 눈물이여 묻어버린 내 청춘이여.
예, 아, 사랑이요. 아가 조금 높죠? 근데 뭐 아주 높지도 않아요. 도음이니까 도. 이 정도는 가볍게 낼 수 있어야지. 더구나 가수가. 근데 아, 세 박자 한음인데 아를 한 번에 딱 못 내고 아, 아 이렇게 지어 짜고 있어요. 아가 아니고 그냥 아래니까. 그리고 이 정도 높이를 지어 짜면 어떡해. 아, 이건 아니다.
아, 사랑이여 눈물이여 묻어버린 내 청춘이여.
그리고 묻어버린 내 청춘이요. 묻어버린 내 청춘이요. 당연히 한 묶음으로 해줘야지. 한 구절이니까. 근데 묻어버린 짧게 끊어버리고 거기가 한 박자하고 반 박자 반이라고. 거길 그런데 두 박자 가까이 되잖아요. 근데 거기를 짧게 끊어버렸어. 한 박자도 안 되게. 묻어버린 짧게 끊어버렸다고. 그러니까 박자가 안 맞는 거지, 이거는. 그리고 끊으면 안 돼. 왜 끊어? 내 청춘 거기서 끊고 이어. 내 청춘 이어. 이건 아니야. 말하자면 단어의 중간을 끊는 거지. 내 청춘 이어. 아니라니까. 내 청춘이여. 이렇게 해야지. 내 청춘 이어. 이건 뭐냐고. 우리 언어 습관에도 안 맞는 거야, 이거는.
묻어버린 내 청춘이여.
안녕하십니까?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지. 그러면 아주 바보스럽다니까. 그렇게 말해도 안 되고 그렇게 노래해도 안 되는 거예요. 왜 끊어? 문장의 중간을. 응? 안녕하십니까? 뭐냐고. 그냥 안녕하십니까? 이래야지. 아유, 참. 아무튼, 묻어버린 내 청춘 이여. 이건 아니다 이거죠. 하나로 연결시켜서 해줘야 돼요. 아, 사랑이여, 눈물이여, 묻어버린 내 청춘이여, 묻어버린 내 청춘이여. 하나로 이어줘야 된다니까. 묻어버린 내 청춘이여. 중간중간에 끊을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노래를 지금 제대로 못하고 있는 거야.
사랑은 다시 오라 나를 부르고 인생은 눈물 되어 나를 떠미네.
근데 아가 지금 발음이 안 돼. 어 하고 있어. 어, 덜덜덜 떨면서. 아니 어떻게 아를 어로 발음할 수가 있지? 아, 이건 정말 이건 아니잖아요. 정말 이건 아니야.
사랑은 다시 오라 나를 부르고
사랑은 다시 오라 나를 부르고 할 때도 사랑은 다시 오라 나를 부르고 한 묶음으로 해줘야 되는데 다시 오라 끊어버려. 나를 부르고 이러고 나를 부르고 아니라니까 그냥 나를 부르고지 어떻게 나를 부르고냐고. 그 음표에 없는 소리를 지금 내고 있는 거야.
사랑은 다시 오라 나를 부르고.
그러니까 노래를 정확하게 하려고 하는 마인드 자체가 없는 거다. 이 정도 되면. 정확하게 하려는 마인드가 있어야 된다니까. 그런 개념이 있어야 실력이 느는 거야. 가수 생활 오래 했다고 해서 10년, 20년 했다고 해서 실력이 늘지 않아요. 응?
그래서 뭐 무명생활을 10년 했네, 20년 했네 하면서 얘기하지만 실력이 안 느니까는 그 무명생활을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맨날 하던 대로 하니까. 응? 그러니까 고치지 않고 하던 대로 하니까 발전이 없는 거지. 뭔가 조금 더 정확하게 해야 되겠다. 음정, 박자, 발음, 그리고 강약 조절, 이런 모든 것을 정확하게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있어야 노래를 정성스럽게 부르게 되고 집중해서 부르게 되고 그래야 실력이 늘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껐뜨가면 뭐 편곡이 어떠니, 스타일이 어떠니 하는데 그런 소리 하는 사람 치고 노래 잘하는 사람 없어. 노래는 항상 정확하게 해야 된다. 아, 사랑은 다시 오라 나를 부르고. 중간에 끊을 이유가 하나도 없어. 응? 사랑은 다시 오라 나를 부르고. 별로 어렵지도 않은 대목인데 말이야. 무지무지 어렵게 하고 있어 노래를.
인생은 눈물 되어 나를 떠미네.
인생을 눈물되어 나를 떠미네. 마지막 수절이죠. 이 마지막 수절, 어? 여기도 한 구절로 돼 있다고. 한 묶음으로 해줘야 돼. 끊지 말고. 근데 인생은 끊고, 눈물 되어 끊고, 나를 끊고, 떠미네. 네 토막을 내서 하고 있다고. 그 노래 습관이 완전 잘못된 거야, 이거는.
인생은 눈물 되어 나를 떠미네.
여기 네 토막 낼 일이 뭐가 있어. 하나로 이어가지고 해줘야지. 인생은 눈물 되어 나를 떠미네. 인생은 눈물 되어 나를 떠미네. 당연히 한 구절이니까 한 묶음으로 해줘야지. 네 토막을 내서 할 이유가 뭐가 있냐고. 그러니까 습관이 잘못된 거야, 습관이. 노래하는 습관이. 한 구절을 하나로 이어서 해야 된다는 그런 개념 자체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노래를 이렇게 하는 거지.
인생은 눈물 되어 나를 떠미네.
그러니까는 노래 뭐 잘하고 싶은 생각은 있겠죠. 스스로도 있겠지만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지 그걸 모르니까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모르니까. 그러니까 노래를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지 그런 지식이 있어야 된다니까. 특히 가수는. 가수가 아니라도 일반 사람도 노래 잘하면 좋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노래를 잘하는 건지 그걸 모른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그걸 모르니까 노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노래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노래의 비밀에 다 담아놨으니까 그거 한 번씩 보세요. 예, 큰 도움이 된다니까요. 예, 오늘 무룡 씨의 노래를 분석해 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